안녕하세요. 북구노인복지관 밴드운동 강사 재은지입니다. 자, 날씨가 조금 더 쌀쌀해졌죠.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심해서 따뜻한 옷 항상 챙기고 다니셔야 하고요. 자, 또 추워지니까 또 어머님들이 활동량이 조금 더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식사를 또 살이 찌니까 식사를 양을 조금 줄이시는데 식사량을 지금보다 또 줄이시면 건강에 해가 되니까 식사량은 그대로 하시되 우리 운동으로 신체 활동을 더 많이 해서 운동으로 살이 찌지 않는 것을 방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밴드 운동 시작하기 전에 준비 운동부터 해야 되겠죠? 준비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깨 넓이로 벌려서 쓰시고 양손 허리, 자, 머리부터 밑으로 내려오면서 풀어주겠습니다. 자, 목 운동부터 시작할 건데요. 어깨에는 힘을 피고 척추는 세우고 시작합니다. 좌우로 오른쪽, 왼쪽, 앞뒤로 목 크게 오른쪽, 반대 왼쪽으로도 크게 돌려주세요. 자, 양손 어깨 올려서 자, 뒤에서 앞으로 크게. 자, 오른손 앞으로 뻗어서 왼팔로 당기고 지그시 몸쪽으로 당깁니다. 뒤로 정지, 지그시 당기고 손목 돌려주세요. 왼팔 앞으로 오른팔로 당깁니다. 정지, 위로 정지. 자, 옆구리 둘, 셋. 자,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 잡고 오른쪽 옆으로 쭉 당기세요. 반대쪽. 둘.
셋. 자, 왼손으로 오른쪽 손목을 잡고 왼쪽 옆으로 쭉 당깁니다. 자, 허리 크게 돌릴게요. 오른쪽, 둘, 반대쪽, 뒤로, 둘, 셋. 무릎 펴고 발끝 당기세요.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무릎 펴고 발끝 당기고. 자, 정면 오른쪽 어깨 안으로. 무릎 살짝 밀어내세요. 왼쪽, 반대, 왼쪽. 자, 오른쪽, 오른쪽 보고 무릎 펴고 정면으로. 자, 왼쪽 다리 접어서. 자, 왼쪽으로 양쪽 무릎 모두 펴고 가슴 더 내려가세요. 정면 다리 뒤쪽 살짝 당길 정도. 자, 등부터 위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다시 척추 하나하나 위로. 자, 다리 모아주시고 쭉 뻗어서. 자, 밴드 준비하시고요. 밴드를 반으로 조금 더 짧게 잡으셔서 밴드 길이 또 맞춰주겠습니다. 자, 몸부림 운동이에요. 가볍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악과 함께 하겠습니다. 좌로 가볍게. 하나, 둘. 자, 오른쪽 왼쪽 해볼게요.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자, 팔도 같이 해볼게요. 가볍게 힘 풀고 하나, 둘. 자, 팔도 접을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팔 뻗어서 옆으로. 둘, 셋, 넷.
자, 이제 완전히 크게 위로. 둘, 넷. 자, 오른쪽으로 크게 둘. 왼발 들고. 하나, 허. 왼쪽 해볼게요. 오른발 들고. 다시 좌우로. 크게. 더 위로. 자, 이제 서클을 돌려서 크게 가볼게요. 반대. 한 번 더. 왼쪽. 자, 다시 오른쪽 가서 두 번. 왼쪽 가서 두 번. 하나, 후, 바운스 두 번. 바운스 두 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둘, 하나, 다시 주로. 하나, 둘, 셋, 넷, 위로. 하나, 둘, 자, 이제 천천히. 하나, 호흡 조절. 제자리 걸어주세요. 자, 이제 몸이 좀 풀리셨죠? 밴드를 이용해서 하체 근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밴드를요, 발목하고 허벅지 두 군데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먼저 발목에 이렇게 걸어주세요. 자, 발목 걸으셨을 때 걸고 나서 밴드를 한번 묶어주겠습니다. 풀리지 않도록 밴드를 한번 이렇게 묶을게요. 자, 묶어서 양손으로 잡으시고 다리를 한번 들어서 내가 이 밴드를 들 수 있는 길이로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 자, 하실 때 발목에서 자꾸 할 때마다 조금 밴드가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맨살에 하면 이 고무와 마찰력 때문에 조금 올라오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리 위에 바지 입으셨던 분들은 살짝 걷으셔서 맨살에 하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자, 다리 앞쪽으로 먼저 네 번을 차듯이 다리를 올려줄 겁니다. 자, 이때 왼쪽 다리에 힘을 넣어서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오른발부터 앞으로 쭉 뻗을 거예요. 다리 힘주고 둘, 셋, 네 번. 자, 옆으로도 네 번. 다리 힘주고 하나, 최대한 다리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둘, 셋, 넷. 자, 뒤쪽으로도 차주겠습니다. 뒤로도 최대한 많이. 둘, 셋, 넷. 되겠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정면 앞으로 네 번, 옆으로 네 번, 뒤로 네 번. 자, 네 번 하시고 나면 먼저 오른쪽으로 두 번 다리를 최대한 자기가 힘껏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렸다가 모으고, 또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렸다가 모으고, 반대 왼쪽으로 두 번 또 해서 되돌아옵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때 엉덩이를 댈 수 있으면 뒤로 빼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쭉 밀어서 앉아서 하려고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다리, 허벅지에 배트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나시면 똑같은 동작을 이제는 허벅지 위로 가져와서 할 겁니다. 자, 허벅지 똑같이 오른쪽 네 번, 앞으로 네 번, 옆으로 네 번, 뒤로 네 번. 왼쪽 다리 앞으로 네 번, 옆으로 네 번, 뒤로 네 번. 자, 그리고 나서는 오른쪽 다리를 또 위로도 이렇게 들어줄 거예요. 자, 옆으로 가는 것도 또 똑같이 하시면 돼요. 옆으로 체중 실어서 옮겨가는 거 하시고 나면 다리 허벅지를 오른발, 왼발 최대한 자기가 들 수 있는 만큼 다리에 힘을 줘서 쭉 차 올리듯이 무릎을 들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발목에 걸어주세요. 준비. 자, 음악과 하겠습니다. 다리 어깨 넓이로 벌리셔서 최대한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길이로 조절 한번 해봅니다. 자, 뒤꿈치 들었다 내리면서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자, 다리 힘주고 하세요. 오른발 앞으로 시작. 하나, 둘, 셋. 자, 옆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자, 왼발 합니다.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하나, 다리 힘주고 셋. 자, 뒤로 갑니다. 다리 힘 계속 주세요. 둘, 셋. 자, 앉으면서 오른쪽 두 번. 하나, 둘, 왼쪽으로 하나, 둘, 오른쪽 두 번. 앉으면서 다운. 자, 간주에서 이제 밴드를 허벅지 쪽으로 올려주세요. 자, 기다렸다가 자, 밴드 잡고 오른발 위로 둘, 셋, 오른쪽 옆으로 왼쪽 다리 힘 넣어주세요. 셋, 허벅지 안쪽으로 힘 더 주려고 노력합니다. 하나, 둘, 셋, 왼발 갑니다. 앞으로 하나, 쭉, 둘, 셋, 옆으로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자, 앉으면서 오른쪽 두 번. 하나, 둘, 왼쪽, 오른쪽 두 번, 왼쪽. 자, 위로 하나, 왼발 쭉, 셋, 쭉. 허벅지 들고 무릎 들면서 자, 옆으로 다시 다운. 자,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네, 한 번 더 오른쪽 뒤로 엉덩이 뒤로 빼세요. 한 번 더 할게요. 둘, 하나, 오케이. 잘 따라 하셨나요? 운동을 통해서 기초대사량도 높이고 면역력도 높이고 그리고 신체 기능도 향상시켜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게 어깨 쫙 펴고 춥다고 움츠러들지 말고 어깨 쫙 펴고 힘차게 하루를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